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사업가와 사기꾼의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사기꾼 감별법이라고 부제를 좀 지어봤는데요. 사업을 하다 보면 크고 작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사이사이에서 어떤 사람들을 좀 조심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첫 시작부터 어떤 사람들은 좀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제가 보는 시선으로 봤을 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는 말씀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왕좌의 게임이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요즘은 사실 드라마를 보다 보면 현재도 적용시킬 만한 그런 인문학적 인사이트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개인적으로 즐겨보는 드라마들이 많아요. 근데 특히 이 드라마는 미국 드라마죠. 수작 중에 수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철의 왕자를 차지하려는 데너리스라는 인물이 나와요. 연약해 보이지만 실상 용을 세 마리나 품어서 나오게 한 용의 가문, 타가리엔 가문의 적통이죠. 그런 그녀가 어느 순간 위기에 빠졌고요. 화스라고 하는 위기의 장소에서 벗어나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근데 이 위기를 벗어나려면 꼭 반드시 필요한 게 이 배가 필요했어요. 그리고 그 뱃사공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철의 왕자를 차지할 데너리스다. 보다시피 나에겐 용도 있고 나를 믿을 만한 알리바이들은 도처에 있다. 그러니 나의 부탁을 들어다오. 저 바다만 건너면 네가 원하는 것을 모든 것을 다 줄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믿고 배를 빌려다오. 그러자 뱃사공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용의 어머니인 것도 알겠고 잘하면 왕이 될 수 있을 것도 알겠는데 그렇다고 지금 내 배를 그냥 공짜로 타겠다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 불확실한 상황에서 나에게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맨입으로 배를 타겠다는 거는 그건 도둑놈들이나 할 수 있는 얘기다. 그러니 네가 가진 게 지금 용 세 마리가 전부라면은 그 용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라도 나에게 팔아라. 데너리스는 항변합니다. 이 용 한 마리면은 전 이 칠왕국의 전체 배의 절반 이상을 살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건데 그걸 달라고? 그건 안 된다. 그러자 뱃사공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위기가 그렇게 안 급한가 보구나. 나한테는 정말 다급하고 정말 이렇게 한다고 썰을 풀었는데 말로는 급하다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단 하나도 안 내놓고 지금 내가 가진 걸 얻겠다는 심산인데 난 그렇다면 더더욱 그런 도둑놈에게는 내 배를 내어줄 수가 없다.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버립니다. 사실 살면서 이런 경우는 되게 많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본인이 위기라고 자신의 입장을 얘기를 하면서 사정도 하고 그러면서 합리적인 이유를 대면서 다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해해달라고도 하고 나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어요 막 보여주기 위한 안간힘도 쓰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중에 잘 되면 어떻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뭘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말을 하면서 남의 것을 공짜로 쓰려고 하죠. 좀 염치가 없는 사람임에도 본인 스스로 어려우니까 그래도 된다? 이런 아주 비이성적이고 이상한 생각을 하고요. 거기다가 진짜 그 위기 상황에서는 그 위기만 넘기면 보답을 하겠다는 본인 스스로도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그것을 정당화시키죠. 나는 성공하면 저 사람에게 이걸 갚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공짜로 얻어 쓰고 있는 거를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스스로. 그리고 제가 경험한 바로는 십중 팔구 공짜로 지금 위기를 넘기려는 사람들은 대부분 도둑놈 심보입니다. 더 큰일인 건 뭐냐면 공짜로 그 사람의 거를 이용해서 이득을 보려고 하면서도 그걸 보고 그 자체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내가 잘 됐을 때 그 열매를 가져가려고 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까지 생각해서 그 도움을 준 사람의 은혜도 폄하를 해요. 대너리스를 거부한 뱃사공은 많은 사람들을 태워줘 봤을 겁니다. 그리고 화장실 들어갈 때 틀리고 나올 때 틀린 거를 엄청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도둑놈들은 내 배를 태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린 거고, 그래서 확실한 신분의 대너리스의 요청까지 거부를 하게 된 겁니다. 돈을 빌려줘도 은행은 돈이 없으면 담보라도 될 것들을 다 잡아두고 돈을 빌려줍니다. 사채업자는 신체라도 담보 삼아서 돈을 빌려줍니다. 돈을 빌려줘도 투자자는 돈이 없으면 미래에 돈 될 그 사업가치 지분을 자기 소유로 다 잡아두고 돈을 줍니다. 근데 사기꾼들은 담보도 안 줘, 신체도 안 줘, 미래 가치에 대한 지분도 안 주고 공짜로 이용하려는 사람들이죠. 사업가와 사기꾼은 한 끗 차이입니다. 뭔가 대단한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군가하고 사업을 하다 보면 금전적인 약속을 합니다. 그게 단순히 돈뿐만이 아니라 미래 가치에 대한 뭉뚱그린 그런 가치에 대한 약속을 하죠. 금전적인 게 빼놓고 그냥 약속을 하고 어기면 그냥 거짓말쟁이로 끝나요. 근데 금전적인 부분이 들어가면 이거는 사기꾼이 되는 건데, 이 모험적인 사업의 세계에서 이 다급한 사업가들은 그 누군가에게 정말 절실한 눈빛으로 아니면 합리적인 근거를 대면서 미래를 약속합니다. 그 약속을 하는 그 사람은 결코 처음부터 속일 생각이 없어요. 대놓고 사기치는 사람들 제가 볼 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처음 의지와는 달리 하다 보니까 환경이 녹록치 않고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고 어떤 이유가 생겨서 그 약속을 못 지키게 되죠. 그게 바로 사기꾼입니다. 그래서 항상 사기꾼들은 가까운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나름대로 친하다고 생각하고 좋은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완전 생판 남들은 그런 도둑놈 심보의 얘기를 그냥 듣지 않아요. 처음부터 얘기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을 수가 없잖아요. 대너리스를 거부한 뱃사공처럼 뭘 믿고 도와줍니까? 최소한의 담보도 없이 그냥 말만 믿고 말만 믿고 널 어떻게 태워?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건데, 가까운 사람들은 그걸 보고 또 사정을 하고 또 그간의 상황을 아니까 말이긴 하지만 그 약속을 믿죠. 근데 하다 보면 그 약속이 삐그러지고 그때부터 믿었던 사람한테 사기를 당했다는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사기친 사람의 말을 들으면 또 이건 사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일수록 엄청 말이 많습니다. 할 말이 더 많아요, 사기 당한 사람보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고 자기가 논 것도 아니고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된 건데 이거를 어쩌냐 이렇게 항변을 하죠. 원래 사기꾼들이 더 말이 많습니다.
듣다 보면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면서 아, 그런 큰 뜻으로 했는데 안 됐구나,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스스로 듣다 보면 또 이해가 될 정도예요. 근데 그건 그 얘기고, 결국 당한 사람은 그동안에 한 금전적인 피해, 시간적인 피해, 정성을 쏟았던 무형의 그 가치들, 이거 다 날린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일말의 양심이 없는 거죠. 사업가들은 아무리 없어도 그 없는 가운데서도 자기가 내놓을 수 있는 무언가를 내놓습니다. 그게 안 되면 미래 가치를 담보할 만한 뭐라도 확실하게 내놔요. 공증을 쓰든 뭐하든 정말 확실하게 이건 내가 네 거라고 딱 떼어놓게, 이런 것들을 내놓습니다. 그리고 잘 되거나 잘 안 되었을 때 깔끔하게 주기로 약속된 것들은 그걸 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결국 약속을 확률적으로 더 많이 지켜내요. 약속을 지켜내든지 약속을 못 지켜내든지 나중에 휴지 조각이 될지언정 무언가를 먼저 내놓거나 아니면 무언가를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배수의 진을 치는 사람들은 사업가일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내가 가진 건 조금도 안 내놓으면서 미래 가치를 담보할 만한 그 무언가도 안 내놓고 그 무언가를 약속할 만한 그런 증서 하나도 안 남기고 그냥 이 입으로 이것만 하면서 말로는 온갖 감언이설로 나중을 기약하면서 현재 지금 자신이 갖고 있지 않은 상대방의 자산을 공짜로 이용하려는 사람들, 사기꾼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말로 떠들어도 함부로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 이런 것들을 그 예비 사기꾼들한테 쓰지 마십시오. 그거는 결국 그 뒤에 당했을 나도 슬퍼지는 일이지만 그 사람도 빨리 사기꾼으로 만드는 일이에요. 알량한 자기 가진 거 귀한 거 그렇게 잘 알면서 남의 귀한 걸 귀하게 안 여기는 그 사람들을 뭘 믿고 갑니까? 예비 도둑놈, 예비 사기꾼들에게 혹시 모를 미래에 대한 그 기대감, 미래 보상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지금의 정력을 쏟지 마세요. 제가 나름대로 많이 겪어와서 아는 겁니다. 물론 누차 얘기하지만 정말 약속을 지키고 아주 아름답게 해피하게 한마디만 듣고서 투자해서 잘 됐다, 미담들도 많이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 보통 사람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 좋은 관계도 뻐그러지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조금의 기준 정도는 가지고 앞으로 사업하면서 사람 사귀시길 바랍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